진한 입술 커버 진짜 돼요?
그래서 준비한 찐 리뷰! 입술 고민 있는 분들께 오직 제품만 드리고 솔직한 리뷰 받아왔어. 바로 보여줄게. 라인이 진해서 고민이었다면 9호 또는 10호 추천. 쿨 톤이셔서 뽀용한 핑크 베이지 10호로 진한 라인 위주로 싹 그어주고 틴트 바르면 여리여리한 느낌 확 살아나. 입술 색이 진하면 뭘 발라도 비슷한 느낌이지. 그럴 땐 보라에 보색인 노란기가 도는 9호 베이지 로즈 컬러로 커버해주면 돼. 입술 중앙만 피해서 입술 라인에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중앙엔 틴트 발라주면 진한 립이 깔끔하게 커버됐어. 입술 비대칭이 고민이라면 세 컬러 중에 취향 따라 골라줘. 립 라이너처럼 립 라인을 그려주면서 대칭을 맞춰줘. 오, 완전 자연스러워. 립 라인이 흐릿하고 색이 옅다면 세 컬러 중에 취향 따라 골라주고 흐릿한 라인 따라서 슥슥 그려주면 와, 자연스럽게 퍼뜨려지면서 쉐입이 예쁘게 잡혔어. 이분들뿐만 아니라 댓글로도 간증 리뷰 남겨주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많아. 그런데 사실 불만족 리뷰도 있어. 바로 끼임. 립 프라이머 밀착력 100% 끌어올릴 수 있는 정확한 사용법 알려줄게. 첫 번째, 맨입술 준비. 립밤이나 다른 제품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발라주기. 입술이 건조하다면 립밤 미리 발라두고 물티슈로 닦아낸 후에 프라이머 발라줘. 싹싹 덜어서 팁에 남아있는 양으로만 립 라인 위주로 바르기. 그리고 손가락으로 주름에 밀어넣듯이 쓱쓱 블렌딩. 이렇게 콩 찍었을 때 아무것도 묻어나오지 않으면 가장 완벽한 상태야. 마지막으로 평소 쓰던 립 입술 중앙에 발라주면 끝! 꼭 이 방법으로 써봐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. 자비는 서울 립 프라이머 최저가 마켓 목요일까지니까 이번에는 제발 고민하다가 놓치지 말기.